자, 고구마 먹자. 자,
안녕하세요. 푸딩이만 보는 아빠입니다. 매일 같은 일상이겠지만 오늘도 열심히 하루를 보냅니다. 맛있는 고구마부터 잘 먹어주네요.
천천히 먹지. 자, 황토길.
산책에서 가장 좋아하는 곳이 황토길입니다. 건강이 쭉쭉 올라오는 기분이랄까요. 도심에서 축 처진 기분이 풀어지는 뭔가 상쾌함이 풀어지고 회복되는 것 같습니다.
오, 잘 따라오시네요.
이런 곳에 오려면 일부러 나와야 돼서 쉽지는 않지만 가끔은 일부러 와볼 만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작은 다리로 쫓아오는 게 조금은 힘들 것 같긴 하지만 즐거워 보이는 발걸음을 보면 기분이 좋습니다. 또 나가고 싶어지네요.
아,
언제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는 건지 모르겠네요. 벚꽃을 보고 더위에 헥헥거리던 게 엊그제 같았는데 푸딩이랑 별로 하는 거 없이 산책만 조금 한 것 같은데 벌써 가을이네요.
아, 오케이. 여기 어디야?
사월에 벚꽃이 피던 장소.
벚꽃. Let's go! 슉슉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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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<laughs>
한 바퀴 돌고 다시 내려갑니다.
가세요. 쭉쭉.
새로운 산책 장소가 없을까, 푸딩이와 함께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을까 고민해봅니다.
안 돌고 가세요. 알았죠?
딱히 생각이 나지는 않는데 어디든지 나가봐야 알 수 있는 거겠죠.
Hello.
비 오는 날 비를 피할 수 있는 산책 장소.
비가 옵니다.
비를 맞으며 산책하면 푸딩이도 감기가 걸릴 것 같아서 비를 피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보도블록도 있고 흙도 있는 일상에 가장 많이 산책하는 곳.
오.
언제부터인지 지나가는 사람을 쳐다는 보는데 그렇게 관심은 별로 없습니다. 딩이는 자유로움을 즐기는 타입, 스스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도록 선택을 주는 산책 비중이 육십 퍼센트 정도, 그래서인지 발걸음이 가벼운 것 같습니다. 유일하게 달리게 만드는 비둘기 쫓기 타임. 비둘기한테는 미안하지만 푸딩이가 너무 즐거운 것 같네요. 제가 운동을 따로 안 시켜줘도 자동 운동이 되는 것 같아서 비둘기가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
냄새가 이거 날라온다.
강아지 산책으로 알게 된 부부.
이리 와.
길냥이들에게 맛있는 밥을 매일같이 정말 대단합니다.
냠냠냠.
엄청 푸짐하죠? 와. 딩이도 냄새에 이끌려 산책을 까먹었네요.
푸딩이 괜찮아. 오랜만에 봐갖고 모를 수도 있어. 미련을 못 버리겠니? 빨리 가자. 오케이.
음식 냄새에 저 애절한 눈빛을 보내는군요.
가자. 가자, 이 녀석아. 안 되겠어.
그래, 니 납치해 가야겠다, 그래.
납치. 이리 와.
어, 안아라고 가네.
<laughs> 수고하세요. 또치 안녕. 고! 고! 자, 오시오. 푸딩아, 이리 와.
미련이 많이 남는 저 눈빛.
이리 와. 엠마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그렇지. 이리 와.
쿠싱증후군이 있다 보니 식이 조절을 해서 먹는 미련이 많이 드나 봅니다.
이리 와. 이리 와.
많이 먹으면 오히려 딩이한테는 독이다 생각해서 먹는 즐거움보다는 건강한 즐거움을 위해 오늘도 걸어봅니다.
이 꼴찌가 힘들지.
사직운동장 한쪽에 그냥 공원이던 곳이 클라이밍 경기장으로 바뀌어서 오픈했네요.
와. 우와, 올라온다. 와, 빠르다. 예. 아니, 그죠?
제대로 된 운동은 역시 산악훈련일 것 같아서 한 번씩 들러봅니다.
나가세요.
집에 오면 피곤하니 누워주고요. 거의 집에서는 잠자는 게 일이죠. 산책이 부족하다 싶을 때 잠시 또 나왔네요.
냄새.
계획 없이 나오기도 합니다. 동네 한 바퀴 돌기. 매일 똑같은 일상이겠지만 바라보고 있는 이 시간이 힐링의 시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아침 햇살이 비추는 시간.
김푸딩. <laughs>
푸딩이만 보는 아빠.